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준이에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데스런을 하고 오늘은 저의 새로운 멤버인 그 사람을 소개합니다. 닉네임 아직 못 바꿨고요. 한국 사람입니다. 이름을 알려주세요.
이준원이에요.
이진환이에요. 그러면 시작. 그 다음 여기 이 게스트는 제 동생이고요. 지금 방금 이 홀롤롤로 소리는 제 형아가 한 건데, 제 형아도 저번에 그 무기전쟁, 형아는 아직 저에게 저희 컨텐츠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하지만 나중에 나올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
너 어디 갔어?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
빨리 들어와! 이상한 데 갔다고.
먼저 리셋하고요.
어?
이제 여기서 오케이, 나왔다.
난 아무도 없어.
제가 이제 이거
안 돼! 난 지옥에 갇힐 거야.
예!
What the bucket! 외국 욕을 했군 모르고.
끝났네요. 끝났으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여러분, 이런 이겼는데 제가 이거 아직 한지 잘 몰라갖고 제가 이겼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가볼까요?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왜? 왜 나만 돼?
뭐야? 이거 실화야?
아니, 왜 나만 되냐고. 야, 잠깐, 니 거기 먼저, 이 시작 지점으로 와봐, 시작 지점. 봐봐. 나에게 지금 좋은 생각이 있어. 이제 하면, 제 자리 바꾸고, 준비, 시,
시작.
오케이. 아빠, 이거 안 통하지?
응, 다음 건 뭔가.
당연한 번개를 내리치지.
안 돼!
가!
아!
하지만 나는 그냥 가버릴 수가 있지. 야! 야, 이러고 없다, 이거 없다. 아, 진짜.
응.
으킨, 옹. 아, 물론 부셨다. 이거는 인어에게, 이거는 그 함정에게 죽지 않는 이상 계속 살아남은 거고요.
깨못 썼지!
그렇지. 근데 이거는 제에게 죽지 않는 이상, 여기는 함정이 없어갖고 죽어도 다시 할 수 있어요.
아, 그전에 파쿠르 진짜.
거기서!
야, 저번에 파쿠르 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핫, 안. 아, 사람.
빨리 죽긴 해! 아!
아니, 왜 엘리베이터 가지고. 아, 진짜. 아, 형아, 아, 어떤 무기를 좀.
아, 빨리 깨마 풀지 못해?
죄송해요. 제 동생의 소리가 너무 커.
제작자님 빨리 죽여요, 저 아저씨. 누구야?
여기가 요.
죽여! 죽여! 강제 리셋? 한번 눌러봐. 이게 강제 리셋 눌러버릴 거야.
누군가 리스트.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 여기 있을까?
아싸. 뭐야! 이 사람이.
상황. 아, 제작자는 대체 뭘 어쩌자는 거야?
내 맵으로 들어오지 못하? 그럼? 이쪽에는 그런 블럭 없어지고
아, 왜 안 통했어? 와. 준원이가 드디어 안 통하겠네.
이쪽에는 금블럭이 없어지는 거야.
눈 안 없애는 것.
아, 저게 뭐야?
예!
엄청난 뭔지 알아. 모르겠어. 죽진 않겠지?
내가 엄청난 걸 알지. 아, 맞다. 파쿠르는 목숨 있습니다.
아!
목숨 있는데 왜 죽어?
안 되겠어. 강제 리셋 어딨어?
안 됩니다, 그거. 하기만 해봐, 내가 일. 태초마을로 보내버린다.
대충 누르고 싶게 생겼어, 너무.
T, P, S, O, P, M, M, O, J, S, O, M.
당신 지금 어디 있어? 깨모 풀지 못해?
완전 엘리베이터다.
아! Help! 안 되겠어.
여러분, 제가
강제 리셋 눌러버릴 거야. 강제 리셋. 빨리 들어와, 그러게. 내 맵으로 갈래?
근데 어? 네가 됐다.
예! 깨모 풀어!
잠깐만, 근데 여기 스폰이 돼야 돼서 이것만 할게.
깨모 풀어.
고.
깨모 풀어.
잠깐만요, 지금 있거든요. 아, 진짜 왜 벅.
버그야?
아, 됐다.
빨리.
준비 시작. 허잇, 더잇, 다잇.
깨모 풀었어?
어, 풀었어?
형, help me. 이거 안 통해? 아, 뭐 통해? 와, 통하는, 괜찮아. 난 여기 있다. 그럼 네가 여기 다시 눌러야 되지. 아, 진짜 이거. 내 방제 동생 욕을 했고요.
욕 아니야.
잠깐만, 나 방금 나 보고 줬어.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여기는 다 피하는 방법이 있지. 자, 오케이. 여러분, 여기는 스폰 포인트 해야 됩니다.
어허. 이쪽은 절대 못 통과할 거야.
자, 여기에
예.
생성하고, 아. 괜찮아. 괜찮아. 잘 될 거야. 괜찮아. 잘 될 거. 야! 야! 왜? 괜찮아. 잘 될 거야. 맞다, 여러분. 저 잠시 후에 그 테러 영상 찍을 거, 아마도 저 나중에 테러 영상 찍어요. 테러. 재미있는 테러. 제가 저번에 4층 테러 했었거든요.
어? 어허.
아, 이건 진짜 뭘 어쩌자는 거야? 저기요, 제작자 나와. 야, 니 여기로 가면 안 돼. 그거 내가 눌러야 되는 거야. 내가 눌러야 돼. 아!
그래?
앙.
그럼 나 죽겠네.
얘 안 죽어. 이거 패스. 네, 여러분 왔습니다. 이렇게 깨는 방법을 못 알았네.
용암에 빠져 죽다니.
잘,
<laughs> 죽어라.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너와 함께한 시간을.
이쪽에 바로 죽는 데가 있네.
바로 죽어.
정말이라니까 떨어지는 구간이 있어.
그거 사다리 있거든.
알아.
아, 여러분, 여기 다시 스폰 포인트를 하도록 하죠. 홀롤롤롤. 김영아가 있습니다. 홀롤롤롤. 아, 저, 아! 와, 그 전에 어떻게 다시냐. 차! 자! 괜찮아. 잘 될 거야. <laughs> 자, 야, 니 채팅 몰랐었냐? 괜찮아. 잘 될 거야.
뭐야!
우리 너무.
으이씨.
이건 사기야!
이제 한 판만 하고 끝내줘도 가자.
이건 불법이야, 불법. 불법죄로 널 체포하겠다. 저 유리 깨고 들어갈 거야.
이거 들어갈 거라고? 마음대로 해봐. 네가 들어갈 수 있는지 내가 확인하거든. 감히 저래? 감히?
안 돼!
잘 가.
아, 더 걸렸어.
독이 아닌 위더야. 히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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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응. 이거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볼까요? 네, 여기서 스폰하셈. 기다려요. 제가 지금 뭐 하고 다니다. 기다려. 내가 닐 여기로 TP 시킬게.
제작가 누구야?
제작자래. 제작자?
내 맵으로 들어올래?
저 이거 말고 또 다른 콘텐츠 있어요.
아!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 들어오지 마세요. 들어오지 마세요.
예!
그래, 네가 해라. 엘리베이터.
자, 빨리 준비 시작! 난 통하지 않아. 아무것도 안 돼.
기영히영. 히영히영. 내가 네 반문자를 만들었지.
안 돼.
풀어줄게.
안 돼.
됐다. 니 이제 될걸. 아, 그 전에 나 여기 빠져나와야 돼. 아, 뭐 이거 5분 있으면 영상 끝나게 되네. 아, 나.
괜찮아. 이어서 하면 돼.
이거 말고 또 다른 콘텐츠 있습니다, 여러분. 뭐더, 응? 뭐, 응? 뭐, 응? 뭐, 응?
뭐더?
뭐 더?
알았어. 저 아저씨 벌써 저쪽까지 갔어?
그래, 아저씨다.
아저씨 안녕.
간다. 나는 죽으면 난 더 강해지지. 잠깐만, 잠깐만, 나 왜 크리에이티브 된 거야?
몰라?
몰라.
빨리 죽어.
근데 죽는다. 예. 이거, 됐다. 됐다. 와, 전쟁 장난이 승리했어. 자, 이제 엔딩 올리. 네, 여러분, 오늘은 머더를 플레이 봤고요. 정말 재밌었어요. 여러분, 이거 블럭키라는 거 아니면 블럭 스토어라는 게 있거든요. 그쪽에서 다운받으면 이런 거 아주 많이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특별 게스트 제 동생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럼 이만 뿅!